그동안 막혔던 일.
음.
다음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신분 상승과 관련된 레벨업과 관련된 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다소 왜 뻔뻔스러움을 요구하는 거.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출마하면 좋다고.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서륜정사를 운영하고 있는 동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죠.
예, 예, 예,
을사년의 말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 거고요.
예,
네, 이분들도 좀 올 한 해는 좀 어땠고 내년에 다가오는 해운년은 어떤 해로 다가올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뭐 운세를 얘기를 하자면요.
음.
세상에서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냐라고 얘기하면 나고, 언제가 가장 힘들었냐 그러면 올해예요, 항상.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띠이신 분들은요, 뭐 작년까지 다른 띠, 열두 띠들을 상대적으로 좀 비교할 때 보면 그래도 한 삼 년 전부터는 어느 정도 상승 곡선에 좀 들어와 있었어요, 이제.
네. 음. 어.
그러다가 이제 이십사, 이십오 년, 내년 을사년부터 시작해서 정상의 초입에 들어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좋은 운과 나쁜 운이 들어오는 징조 이렇게 얘기할 때 좋은 운이 들어오는 징조의 특징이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예요.
음. 네.
죽을 만큼 힘들다. 그러면 요것이 이제 뭔가 좋은 운, 대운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가끔 이 등산을 해보면 있잖아요.
네.
희한하게 이 정상에 들어가는 초입이 보면 우리가 보통 깔딱고개라는 말을 쓰잖아요.
네. 네네.
그 왜 그런지 모르게 꼭 정상 초입에는 깔딱고개가 있어요.
네.
자, 작년 올해가 바로 이 깔딱고개를 갖다가 좀 넘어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보통 월살이라는 말을 써요. 달밤에 길을 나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뭐가 아예 안 보이면 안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뭐가 막 이렇게 안에서 들여다보면 달이 훤하게 비추가 있, 비추고 있으니까 뭐 막상 나가서 뭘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나가보면 또 이게 확실하게 뭐가 잘 보이지를 않다 보니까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고 어디에 부딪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작년에 한 해를 가다가 좀 갑갑하다, 답답하다 뭐 이런 느낌을 좀 가지셨을 거예요.
네네. 음.
자, 이제 그것을 벗어나서 정상의 초입으로 들어갔어요.
음. 음.
항상 상승 곡선의 초입이든 정상의 초입이든 하강 곡선의 초입이든 항상 들어가는 첫 해는 어느 정도 역마성이라는 걸 갖는다는 거예요. 이게 역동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분주하다, 분주다망 이렇게 써요.
네.
좀 정신이 사나울 수도 있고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이런 부분도 좀 있어요, 이게. 자, 내년 한 해를 갖다 얘기할 때 망신살이라는 말을 써요. 말띠신 분들.
음,
우리가 왜 사회적으로 아유 뭐 재수가 없으려니까 망신살이 뻗쳐가지고 이런 말 쓰잖아요.
네. 맞아요.
그 망신살이 이 망신살이에요. 자, 본인의 비밀이나 치부가 드러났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래서 창피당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왜 이 망신살을 좋은 운이라고 얘기하냐면요, 망신살이라고 얘기할 때 이 망자를 보면 한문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네.
자, 한쪽 벽이 뚫려버린 거예요. 한쪽 벽이 뚫려버린 거예요. 신이라는 것은 뭐냐면 끼, 그런 끼가 좀 있다, 그런 느낌이 좀 있다. 그러면 내년 한 해가 뭐냐? 뭔가 한쪽 벽이 완전히 허물어져 버린 그런 느낌이 좀 있는 한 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 네네.
자, 이 벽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이죠.
네네.
예. 자, 그러면서 반대로 얘기하면 나를 지켜주는 보호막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이게 장애물이자 보호막이었던 이 벽이 허물어져 버리니까 그 방 안에서 내가 감추고 있었던, 그동안 감추고 있었던 비밀이라든지 어떠면 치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천하에 공개가 돼버리겠죠.
네. 음, 네.
그런데 장점을 얘기하면요, 그동안 벽에 막혀서 내가 나가지 못했던 곳을 나는 나갈 수가 있어요.
음,
또 무언가 집 안으로 들어올 게 있었는데 이게 막혀서 못 들어오고 있다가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자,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벽이 우르르 허물어졌어요.
네.
자, 동네 사람들이 이게 뭔, 무슨 일이고 하면서 다 나를 쳐, 우리 쪽을 쳐다보겠죠.
네.
그러면 그동안 감추고 가려졌던 게 다 어떻게 돼?
까발려지죠.
까발려지죠.
네.
자, 그 다음 순서는 뭔가 그동안 들어왔어야 되는데 못 들어오고 있었던 것들이 우르르 들어오죠.
음, 네.
다음 내가 나가서 어디론가 가야 됐는데 못 가고 있었던 곳에 내가 어떻게 돼요? 나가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막 이 망신살이 우리는 좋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특히나 그동안에 무언가에 막혀서 잘 진행이 되지 않던 일들이요, 급물살을 타기 시작해요.
네.
다음 두 번째가 이 망신살에서 가장 유리한 게 뭐냐면요.
네.
자, 언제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나쁘다고 해서 다 나쁜 운은 없고 좋다고 해서 다 좋은 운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어떤 항목이 있거든요.
네.
자, 그럴 때 망신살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신분상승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신분 상승이요.
예, 레벨업이라는 거예요.
음,
그동안 내가 뚫지 못했던 벽이 저절로 허물어져 버렸으니 그것을 밖을 나가서 내가 신분을 상승할 수 있는 기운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래서 이 어떤 선출직으로 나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네.
정치인 같은 분들 운에서 망신살 들어오면 좋은 운이라 그래요.
어, 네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laughs> 그럴 일도 없겠죠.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어요.
네.
그러면 저조차도 기억하지 못했던 과거의 저의 어떤 온갖 것들, 뭐 그 안에는 선행도 있겠지만 뭐 그런 게 많겠어요. 아니면 감춰놨던 치부가 많겠어. 싹 다 오픈이 돼 가지고 있잖아요. 아주 나와 그, 그 선거와 관련된 대통령 선거 같으면 거의 전 국민일 거고, 도지사 선거 같으면 그 도 전체 사람들한테 온갖 그 뭐라 그러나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시작해요.
네네. 치부가.
치부가.
네.
그렇지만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당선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런 어떤 선출직 공, 선출직으로 나가시는 분들, 혹은 어떤 스카웃을 노리시는 분들, 다음에 레벨업을 시켜서 어떻게 이직 같은 걸 갖다 계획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음, 음.
자, 이 망신살의 가장 큰 장점은요, 빠른 결과예요.
네.
어, 내가 무언가를 하면요, 결과가 빨리 나타나요.
빠른 결과. 어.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지속성이에요. 결과가 빨리 나타나면서 지속성이 좀 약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음.
그래서 무언가를 갖다가 투자할 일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일을 진행하신다 싶으면요, 딱 투자하면 즉각적인 어떤 효과가 보여요.
네.
근데 여기서 이게 더 오르겠지라고 하는 심리는 되게 위험한 심리라는 거지. 지속성이 약하다 그랬잖아요.
어. 네네네.
손절해버려야 돼요, 빨리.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왜 어느 정도 이익을 본다면 더 이상 욕심을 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게 무엇을 하더라도 진도는 빨라. 딱 초반 스피드가 빨라요. 그렇지만 이것이 지속성이 좀 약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 망신살 운도 보면 다 이 빛이 있으면 그늘이 있듯이 안 좋은 일들도 좀 생겨요.
네네. 네.
이제 어, 망신살에서 보통 안 좋은 일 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쪽은 신분상승 쪽이고, 안 좋은 쪽은 사람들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마찰이라든가 시비수가 좀 생길 수도 있고, 요 망신살에서 보면 뭐 집안 어른이 좀 돌아가신다든지 이런 집안의 흉사를 좀 겪기도 해요.
음. 어. 네네네네.
대신에 장점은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어떤 인간관계 쪽에서 뭐 누구와 마찰이라든가 시비가 생긴다든가 아니면 집안에서 어떤 흉사가 생긴다 하더라도 거기에 상응하는 보상이 또 바로 들어와 버려요.
아.
흉사가 생기게 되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집안에 이제 어른이 돌아가신다든지 이런 흉사를 겪게 되면 그 자체는 굉장히 슬프고 힘든 일이지만 뭐 어떤 보험금이라든지 상속이라든지 이런 보상이 주어질 수도 있는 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네. 아.
어쨌거나 이 말띠이신 분들 이제 내년 을사년을 맞이해서 망신살이 들어왔다 하면 이제 중점적으로 노려볼 가치가 있는 것은 그동안 막혔던 일, 다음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신분 상승과 관련된 레벨업과 관련된 일.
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다소 왜 뻔뻔스러움을 요구하는 거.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출마하면 좋다고. 다음에 뭔가 청탁을 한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청탁을 갖다가 거절해야 된다든지.
음, 음.
저희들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해요. 저 같은 경우가 들어주기 어려운 부탁이 친구라든가 지인한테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럴 때 이렇게 날짜를 딱 보고 있잖아요.
네.
만나자는 날짜를 언제 잡냐면 망신살 들어온 날 잡아.
어, 왜요?
거절이 잘 먹히거든.
어, 가서라도 이렇게 거절할 수 있게끔.
거절이 잘 먹히거든, 이게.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뭔가 또 내가 반대로 누구한테 어려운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네.
<laughs> 요것도 망신살 들어온 날, 저한테 망신살 들어온 날 가서 부탁을 하든지 누가 들어주기 어려운 부탁을 하잖아요.
아, 음,
그러면 망신살 들어온 날 만나면 이 거절이 또 잘 먹혀요, 이게.
음.
그래서 다소 얼굴에 좀, 어, 청혼이라든가, 아, 프로포즈, 프로포즈.
아, 철판을 깐다. 네네. 아,
요것도 망신살 들어온 날이 괜찮아요, 이게. 이게 다소 좀 뭔가 뻔뻔스러움을 좀 요구하는 그런 쪽 일에서 어느 정도 성공 확률이 높은 운이 바로 이 망신살 운이다.
어, 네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내년에 뭐 청혼을 하던가 본인이 뭔가 이렇게 부탁을 하는 입장에 있으신 분들은 어찌 보면 좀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어요.
예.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어,
아니, 망신살 자체가 치부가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좀 본인의 지나친 어떤 그 적극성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이제 마찰이 좀 암시가 돼 있다.
음.
요 정도 빼놓고는요, 어, 망신살 좋은 운이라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이 말띠분들 올 한 해 좀 잘 마무리하시고 또 본인 이게 개개인마다 사주마다 다 다른 부분들도 많으니까 네, 개별 상담 보다 받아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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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정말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